우리 네. Merry Christmas 인사 한번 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예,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생일날이에요.
아멘.
네, 예수님의 생일날인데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우리는 수없이 수없이 듣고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자기의 백성을 이 죄악된 세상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고, 또 예수님이 오신 목적 중에 또 하나는 모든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랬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았어요. 근데 광야는 먹을 것이 없잖아요. 들판이에요. 모래사장이에요. 근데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이 만나라는 뜻이 뭐냐면은 이것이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자기들이 40년 동안을 먹고 살았어도 이 만나가 무엇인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만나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이것이 무엇이냐 이런 의미예요. 예? 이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40년 동안을 먹고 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내려주신 이것은 하늘의 떡이었어요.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서 먹고 40년 동안을 굶주리지 않고 살게 한 것은 그들의 육신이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수가 몇 명입니까? 260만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아침마다 하나님이 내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루 세끼 먹을 것을 거두어서 먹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에 또 내려지고, 그러면 또 거두고, 이게 땅에서 나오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그 음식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살리시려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서 40년 동안 그들을 먹게 해주셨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 우리의 영을 살리려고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 광야에서 이 만나의 사건이 사람들의 육신을 살리기, 오늘 육신을 살리기 위해서 이 만나를 주신 사건이라고 하면, 오늘 이 신약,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 여기에 나타나신 예수님의 사건은 예수님이 떡이라는 거예요. 내가 떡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내 떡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산다. 광야에서는 누가 살아요? 육신이 살아. 오늘 예수님이 오신 것은 누구를 살려요? 우리의 영을 살리기 위해서 여기에 오셨다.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면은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그리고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만나로 그들의 육신의 생명을 주었다면 오늘 우리는 만나를 우리가 풍족하게 먹잖아요. 육신을 위해서 밥도 먹고 과일도 먹고 떡도 먹고 또 반찬도 먹고 먹을 수 있는 것이 풍족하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풍족하게 주셔서 먹어서 우리의 육신이 산다면 오늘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 할렐루야.
아멘.
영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이지만 우리의 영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 예가 오늘 니고데모라고 하는 성경학자예요. 유대인이거든요. 이스라엘의 유대인, 그리고 성경을 가르치는 성경학자란 말입니다. 랍비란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몰래 온 거예요. 몰래 와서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거듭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물과 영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깜짝 놀란 거예요. 나는 이미 나이가 먹었고 이렇게 청년이 되었고 젊은이가 됐는데 어떻게 다시 내가 나려면 어머니 모태로 다시 들어갑니까? 들어가서 어떻게 다시 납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물과 영으로 나지 아니하면 그 말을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계속 그에게 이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설교하면서 영혼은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그러니까 네가 유대인의 성경 선생님이면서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봤어요. 근데 이 니고데모는 성경학자이지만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는가? 이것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알아요, 몰라요? 니고데모보다 훨씬 우리가 훌륭해요. 그냥 니고데모는 어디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몰랐고 누가 보냈는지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서 사람들을 먹고 살게 해준 것처럼, 그런 것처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다. 정말 어려운 말이죠. 만나다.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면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런 거예요. 네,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 떡을 먹는 사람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35절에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니고데모가 그러면 예수를 영생을 얻으려면 예수를 믿어야 한다. 성령으로 그의 영혼이 거듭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영으로 거듭납니까? 나는 율법학자입니다. 성경을 달달달달 구약 성경을 다 깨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이제 광야 이야기를 한 거예요. 만나가 하나님이 내려주셔서 백성들이 먹고 죽지 않고 살았던 것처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영의 양식이다. 생명의 떡이다. 그래서 그들이 불평을 하다가 뱀에 물려 죽었죠. 광야에서.
하나님 예수님을 하나님을 불평하고 모세를 불평하다가 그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서 죽었단 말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으니까 각 지파의 장로들이 이 예수 모세에게 딱 와서 선생님, 우리를 제발 좀 살려주시오. 기도해서 이 불뱀, 독뱀이 없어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잖아요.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저 장대 위에 달아라. 그리고 누구든지 뱀에 물린 자마다 그 장대를 쳐다보면 살아난다. 이 이야기를 지금 니고데모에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이 율법을 너무나 잘 알고 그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이 만나를 맛볼 수 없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2절에 보니까 모세가 너희에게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예수님의 성탄일이 그냥 술 먹고 놀고 이런 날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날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동시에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니고데모가 이 성령으로 거듭남이 무엇인지를 이해하지 못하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장대 위에 놋뱀을 달아서 병든 그 뱀에 물린 사람마다 그걸 쳐다보면 산다. 이렇게 해서 그걸 쳐다보니까 진짜로 살았거든요. 성경에 써있거든요. 민수기에. 그러니까 그걸 보고 살아났던 것처럼 내가 들려야 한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 어렵죠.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놋뱀은 놋으로 만든 뱀이니까 독이 있어요, 없어요? 독이 없죠. 근데 나는 지금 뱀에 물려서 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독이 막 여기까지 차서 꼴깍꼴깍 죽을 임시가 됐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독이 바라보는 자마다 이 독이 없는 뱀을 쳐다본 즉 살리라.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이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원죄 때문에 다 죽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 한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높이 들리셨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바라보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약속이에요. 약속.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가 영생을 얻고 생명을 얻고 이것이 네가 네 입으로 지금 먹는 것 안 같지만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를 너무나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에게 영생을 주시고 싶어서 그 영혼의 거듭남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하면서 만약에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육신으로 태어난 것은 단지 육신의 탄생이지만 하나님의 영생인 성령은 영원히 생명으로 생명에 이르는 영원한 생명인 것이 바로 이 구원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니고데모에게 이걸 주고 싶은 거예요. 이걸 주어서 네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이게 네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이 인생길을 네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16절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독생자를
이렇게 약속을 하신 거예요. 왜 하나님의 약속이 하도 답답하게 이 니고데모가 말을 믿지를 않으니까 이해를 못하니까 이 광야에서 모세가 놋뱀을 달아놔서 그 놋뱀을 쳐다보는 자마다 살리라. 근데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다 살았거든요. 아무리 지금 독이 올라서 꼴깍꼴깍 죽을 임시에 있는 사람도 그 뱀을 딱 쳐다보니까 독이 스르르 없어진 거예요. 내가 지금 아까 조금 전에 내가 간증을 했잖아요. 이 손이 어제 내가 집사님하고 통화를 할 때 손이 무서웠어요. 색깔이. 이 손의 색깔이 너무나 무서웠어요. 지금도 조금 색깔이 다르긴 한데 어제는 여기가 정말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집사님한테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해요? 이럴 때는 어디 병원을 가야 되나? 기도하려고 생각 안 하고 어디 병원을 가야 되나? 이렇게 물었던 거죠. 근데 하나님한테 기도해야 돼. 어떤 세균도 침범하지 못하게 해주세요. 깨끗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은 색깔이 지금 거의 다 돌아갔어요. 아직도 완벽하게는 안 돌아갔지만 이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사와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는 기사와 표적이 따른다고 했어요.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그 독이 스르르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난 거예요. 아무리 강도짓을 했어도 십자가에 매달렸던 옆에 매달렸던 강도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두 강도가 그러잖아요. 두 똑같은 죄를 보면 강도가 한 명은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도 내려오고 우리도 좀 구원해봐라. 그러니까 옆에 있는 강도가 아니다. 이분은 정말 하나님이셔. 그리고 너와 나는 마땅히 죄를 범한 거야. 그러면서 고백을 해요. 주님, 당신이 낙원에 이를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즉시로 기다려라 이러지 않았어요. 좀 기다려라, 회개해라 이러지도 않았어요. 즉시로 오늘 밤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게 니고데모에게 이루고자 원하시고 니고데모에게 주고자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이것이 계획이고 섭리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 위에 보내주신 것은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이 세상에 정말 모세의 놋뱀이 되게 하신 거죠. 누구든지 예수를 바라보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바라본 자는 모든 질병에서도 치유함을 얻는다. 영육이 강건함을 얻을 것이다. 할렐루야. 그 놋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다. 이걸 지금 니고데모에게 구구절절히 지금 못 알아들으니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생을 인간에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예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를 십자가라고 늘 생각을 하고 십자가라고 믿고 그렇게 선포를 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가 오늘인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이날. 이 날은 언제부터? 모든 선지자들로부터 이야기를 했고 예언을 했고 창세기 3장 15절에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니까 즉시 내가 너에게 메시아를 보낼 것이다. 사단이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 사단이 메시아의 발뒤꿈치를 상하게 하면 그 메시아는 사단의 머리를 부셔버릴 것이다. 이렇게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게 하는 약속이 오늘 이루어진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얼마나 복된 삶을 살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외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을 얻고 생명을 얻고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15절 한번 봅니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13절부터 읽을까요? 시작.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지금 니고데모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늘의 것을 이야기하는데 네가 이걸 믿어야 된다. 그 뒤에 봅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 니고데모는 구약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날이 바로 오늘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기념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생일날 참 좋아하잖아요. 생일날은 밥도 돈 없어도 가서 밥도 사 먹고 좋은 것도 선물도 받고 이러잖아요. 그날이 바로 생일날 예수님의 오셨던 그 날을 우리는 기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기뻐서 들뜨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우리는 정말 들뜬 것이 뿐만 아니라 이거는 지상 최대의 사건입니다. 지상 최대의 있을 수 없는 일이 이 땅에 일어난 날이 하나님이 인간의 옷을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 그래서 천군과 천사들로 하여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집사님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집사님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경 여기 읽어보세요. 오늘 다윗의 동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써있죠. 구주가 나셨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다. 자, 한번 읽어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고 천군과 천사들로 하여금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동방의 박사들도 와서 그 아기 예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 주 나심을 축하한 것입니다. 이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이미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것까지도 쭉 예수님의 장례까지도, 지금 유향 몰약은 그 장례 시신에 바르는 약이거든요. 그것까지도 이미 알고 박사들이 예물을 갖다 드린 날, 이날이 바로 오늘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의 기쁨이 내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선포하고 이 기쁨과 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복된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 한번
아멘.
아멘.
드립니다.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평화가 온 세상에 가득하여 주를 높이며 찬양하며 주의 말씀과 사랑을 선포하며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처한 곳에서, 내가 가는 곳곳에 정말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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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찬송 드립니다. 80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80장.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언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우리 인사 한번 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도드리겠습니다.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받아 열납하시고 한없는 은혜와 축복 속에서 또 성탄 예물을 드립니다. 바쳐진 손길 손길마다 한없는 주의 은혜와 은총으로 채우시기 원합니다. 성탄 예물, 성탄 예물, 성탄 예물을 드립니다. 또 주일 헌금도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 열납하시고 저들의 손길 위에 성탄의 기쁨이 성탄의 평화가 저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교회 앞에 광고는 내일 주일 예배 11시에 있습니다. 착각이 없기 바라고요. 송구영신 예배는 31일 저녁 9시에 본교에서 있습니다. 성경 암송을 계속해 주시면 마지막 주일날, 다음 주일날 한번 암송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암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 드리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우리 고요한 밤을 여기에는 지금 축복송으로 돼 있는데 고요한 밤을 다 한번 부르고 축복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109장이죠. 109장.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천군천사 기뻐 노래
기뻐 노래 부른
아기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4절 합니다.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그의 얼굴 세상 빛이 되었네.
세상 빛이 되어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우리를 위해 나신 주, 이 기쁨의 날을 우리가 기념하며 온 땅에 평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코로나19 시대에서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주의 백성을 지켜주시고 주의 자녀를 지켜주시며 정말 주님을 쳐다보는 자마다 그 놋뱀이 광야에 들려 뱀의 독에 물린 자마다 나은 것처럼 주님을 바라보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 소망이, 이 은혜가, 이 진리가 온 땅에 선포되어지며 선포하기로 결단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